가을 남자들! 나, 아, 나이스! 아, 나! 자유 낙하 얻었는데, 씨. 나, 나 무슨 오징어 새끼냐, 왜?
<laughs> 일단 닉네임 좀 알려주시.
어떻게 말, 어떻게 해야지? 아, 씨발!
명찰 위에 이름 쓰면 오거든.
아, 더미쇼 일일 시소 슈퍼스타입니다. 자, 자유 낙하 껴주고요. 야, 나 코스튬도 바꾸자. 아까 뭐? 첼시 카토그? 야, 이거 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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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럼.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나 이걸로 함, 이걸로. <laughs>
아, 존나 재밌겠다. 씨발. 폴가이즈 소리를 추가해줘야 돼. 아, 뭐 벌써 서른여섯 명이나 발견해, 씨발.
됐다, 시작된다, 시작됐다.
새끼들이야? 아, 아, 씨발! 어떡해, 야, 뭐가 소리야, 이 새끼. 이건가?
좆됐다, 좆됐다.
아, 몰라. 소리 없이 할게. 아, 씨발, 나 튕겼는데. 이번에도 튕긴, 진짜 뛰어내리련다, 나는, 씨발. 아자, 두 가자, 응! 앞으로 뛰기. 아! 씨발! 아! 아, 그러니까.
맵, 맵이 왜 이렇게 혼잡해?
아, 뭐, 맨날 이런 거 타냐? 어우!
나는, 나는 회오리 파쿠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laughs> 아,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아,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저딴 게 있냐, 에?
아씨, 뭐야, 여기. 사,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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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뛰어, 뛰어, 새끼야! 뛰어야 돼!
어, 나 통과했어. 아, 맨 마지막까지 왔다.
아, 씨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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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두 과자! 아, 진짜, 으
우리, 우리 좆됐다. 십사 등이다. 좆됐다. 우리 우승 안 하냐, 이거.
아, 아, 우리, 이제, 이제. 어.
어?
아이, 신난다! <laughs>
와, 처음 보는 맵인데?
왜 뭐냐, 여기? 아, 뭐 이상한 게 많이 생겼어!
근본이 없네.
야, 두 바퀴를 완주하라는데? 개소리냐, 이거는?
와.
자, 가봅시다.
아! 아!
아, 죽을 뻔했다.
아!
아, 이거는 제가 존나 잘하죠. 아, 이 뭐임?
이거 무중력, 아마?
뭐임, 이거? 어, 씨. 오케이! 뭐, 어떻게든 했구요. 응생까? 아!
어이씨, 뭐야?
흡!
아이씨, 진짜 타이밍.
야, 성공 생각보다 없어. 성공 생각보다 없어. 어, 야, 왔구나, 브레야.
계속 쫓아가고 있었어.
어, 나이스.
여기만 잘 통과하면.
<laughs>
아, 씨.
아, 제발! 아, 씨발! 어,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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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나이스!
야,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나이스! 아, 이거, 아, 예, 근본, 근본.
아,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에, 에, 이거 뒤지겠는데, 이거?
뛰어! 좆됐어! 좆됐어!
안 된다.
아!
씨발.
야, 우리 소세지 이 정도밖에 안 되냐?
어.
아, <laughs> 준비됐지?
어, 이거 카트라이더 맵이다.
아, 이거 뭐냐? 어, 바로 드리프트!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와, 나 뒤지겠는데?
슈.
야, 야, 벌써, 벌써?
우왕 부스터당! 아!
와, 나 떨어졌는데?
막차요! <laughs> 그래, 코알라 대가리만 끼고 가야겠다. 자두 과자! 다이빙!
가라테!
아, 나 좀 못하는데, 이거.
아, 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형만 따라다님. 어, 뭐야! 어! 어! <laughs>
<laughs> 어, 씨발! 아, 아, 틈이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우,
어! 어! 어, 나 튀었는데? <laughs>
아이고! 야, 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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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뒤통수. 아! 아! 아!
어!
아!
살았다, 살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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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와, 어떻게 살았냐? 아우, 씨. 깼다. 끝났다.
이거.
뭐냐, 이거는? 화면에 표시된 숫자만큼 있었던 과일 타일. 좆됐다. 사람 많은데 가면 되겠지?
잠깐만, 저 전가팡 좀 보여줘봐.
둘이 아닌 거, 어, 둘이 안, 어, 씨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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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어! 어!
네?
두 개였던 거, 두 개였던 거.
이걸 고봉이었나 보다!
어, 저거, 저거, 저거. 거봉, 거봉. 그치, 그치.
아, 이거 저기, 저기 번호에 나온 만큼, 어! 살았어, 씨. 아, 이거 개어려운데, 씨발. 어! 나이스 컷! 나, 어.
어, 이뻐.
어?
제발!
아, 어우.
어?
파, 파공의 피약인데?
<laughs>
너구리 잡고 만지기.
어, 여기, 여기. 어, 씨발. 아, 씨!
어! 어! 어!
어! 살, 살려, 씨발.
아.
앉아.
살려, 살려.
앉아. 기다려.
아! 아! 풍자! 야, 근무 있어, 근무 있어.
와.
이거, 이거.
아!
<laughs>
이거죠! 가라지! 씨발.
아, 씨발!
아! 나이스.
아.
불안 안 됐어, 불안 안 됐어, 어떡해.
아!
아, 저거.
뭐야, 이 새끼. 아, 진짜 될 뻔했네, 씨.
아.
우당탕탕 퍼레이드, 이 씨발 못 참는다. 앙, 자두 과자! 아, 슬라임 오르기? 제발!
아니, 야, 잡지 마! 오케이, 나이스! 와.
아, 오케이! 이거, 나 빡센데, 이거?
아이, 씨발, 팽이 조, 존나 잘 돌아다니네.
어디서 펭귄? 펭귄! 오케이. 빨리 뛰어! 야, 브레야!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뒤에!
어디, 어디.
브레야! 안녕! 아, 아, 제발 잡아줘.
야, 이 개새끼야! 아, 씨발. 너 통과하지 마, 이 개새끼야.
아! 아, 개빡센 거다.
조심, 조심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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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것만 살아남으면 돼.
아, 꼭 오늘 트로피를 가지고 벨님한테 가서 쿠키를 구워달라 할 겁니다. 가자.
신나게 축제.
베어 물고 싶게 생겼냐고 생겼다고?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지름길이다. 응, 컷. 오케이, 깼다. 슛. 툰드라런. 오케이. 아씨.
하나 얼음으로 가겠습니다. 나 얼음, 어.
천천히 가자.
나이스!
와, 벽가이스. 와, 옮겨? 거 길 만들어서 가는 거 아니야?
어, 그 누구도 벽을 똑바로 만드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됐다. 어?
여섯 명 들어갔어, 벌써.
깼다! 응, 들어가. 아, 또 너야? 일로와. 펭귄은 내 전문이지. 응, 안 돼. 응, 내 거? 응, 내 거띠? 응, 내 거띠? 응, 친구들아.
슈샤.
안녕. 컷!
튕긴 저게?
얼음판? 와, 잠깐만, 이거.
어, 어. 오야. 고립됐다.
좆될 뻔했다.
야, 애들 잘한다. 좀 지리는데?
그렇지! <laughs> 쿠키다, 씨발! Give it to me! 쿠키!